하나님 말씀에 찔림받아라! 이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찔림받지 않으면 무덤덤하고 아무런 감각이 없고 아무런 느낌이 없으면 그거 죽은 거예요. 살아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잖아요. 이건 직구예요, 직구. 유인구가 아니고 직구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직설적으로 그냥 막 쏴 던져놔야 돼요. 그래서 그 말씀을 받으면 모든 사람들이 다 찔림을 받게 되어 있어요. 왜 찔림을 받느냐? 우리는 죄인들이에요. 우리 여기 앉아있는 사람들이 다 예수 공로로 인해서 의롭다 칭함을 받은 거지 의인이 된 건 아니잖아요.
아멘.
의롭다 칭함을 받은 건 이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아멘.
그러니까 예수를 떠나서는 우리는 의인이 될 수가 없어.
아멘.
예수와 함께 무조건 죽어나 살아 무조건 붙잡고 있어야 내가 의롭다 함을 받아.
아멘.
의인이 아닌데 의롭다 함을 받는 거야. 그러니까 의인이 아닌 이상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잖아요. 다 찔림받게 되어져 있어요.
아멘.
찔림을 받아야 돼요. 그게 정상이다. 정상. 그러면 왜 찔림을 받는가? 내가 더럽혀져 있으니까, 내가 병들어 있으니까, 지금 현재 내가 병들어 있고, 내가 더럽혀져 있고, 내가 지금 현재 건강하지 못하고 온전하지 못하니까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면 선포될수록 나는 찔림을 받고, 그 찔림 받은 것 때문에 하나님 말씀 거울을 보면서 나를 비춰보는 거야. 내가 왜 찔림을 받고 있지? 뭐가 문제야? 아, 기도가 부족했구나. 아, 하나님 말씀을 보지 못했구나. 듣지 못했구나. 그런 일에 내가 소홀히하고 그런 일을 내가 게을리하고 있구나. 말씀의 거울을 보면서 찔림을 받으니까 내가 확인을 해보는 거야. 그리고 확인이 되었잖아. 확인이 되었으면 어떻게 해야 돼? 회개하고 돌이켜서 그걸 인정하고, 아버지 내가 연약하고 부족해서 잠깐 세상 가운데로 나가버렸네요.
아멘.
죄송합니다. 하고 다시 원상복귀, 다시 원위치. 예. 그래서 다시 시작하는 거야. 이것이 우리가 세상을 살고 있는 동안 끊임없이 반복되어지는 훈련이에요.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버려주셨어요. 그러니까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셔서 왜? 나의 죄를 짊어지고 나의 죄를 다 뒤집어 쓰고 십자가에 못 박혀 장렬하게 죽으셨어요. 그것이 누구의 뜻이었어요? 아버지의 뜻이었거든요. 네. 아버지의 뜻대로 죽으신 거예요. 순종하신 거예요.